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은행권에선 기업 대출 조이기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은행들은 환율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건전성 관리를 위한 기업 대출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에 국내 건설사들은 SMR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커지는 건 맞지만 트럼프가 자국 우선주의를 내세운 만큼 시장 진입을 두고 해외 기업 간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퇴직연금 갈아타기 서비스가 시작되면서 운용 전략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증권업계에선 AI를 기반으로 개인 투자 성향을 반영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주는 로보 어드바이저 기반 서비스 상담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이버가 올 3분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광고와 쇼핑, 핀테크 등 핵심 사업 부문에서 두 자릿수 매출 증가폭을 달성하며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8일 서울경제 뉴스5 시작합니다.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 확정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은행권에서는 기업 대출 조이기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은행들은 환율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건전성 관리를 위한 기업 대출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준비 중입니다. 이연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재집권 확정에 따른 트럼프 트레이드로 강달러 기조가 심화되면서 은행권에서는 기업대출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달러 환경이 국내 수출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연말까지 우리은행의 기업대출에 대한 그룹장 여신금리 전결권을 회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실상 신규 기업대출 중단으로 풀이되는데 트럼프 재집권 등 대외 변수가 커지면서 기업대출 건전성 관리 강화에 나선 겁니다. 하나금융지주 역시 하나은행 기업대출의 수익성 조정과 건전성 관리 강화로 돌아섰습니다. 은행권에서는 위험가중치가 상대적으로 높은 기업대출 조이기에 나서며 보통주 자본 비율을 확보하고 환율 리스크 방어와 건전성을 관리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은행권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행보를 보며 기업대출 관련 새로운 전략 마련에 나섰습니다. 환율 리스크와 금리 변동에 따른 기업대출의 불확실성이 커진 탓입니다. 미 연준은 현지 시간 7일 열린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Today, the FOMC decided to take another step in reducing the
하지만 시장과 학계에서는 트럼프 재집권 영향으로 기준금리의 장기적 상승 전망이 우세합니다. 대선 공약 때 내놓은 10% 보편적 관세 등을 근거로 트럼프 2기에는 인플레이션 상승 가능성이 커져 연준이 금리 인하 기조를 이어가기 어렵다는 겁니다. 금융권에서는 트럼프 2기 국채 발행량 증가에 따른 고금리 전망은 은행별 순이자 마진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장기적 관점에서는 기업대출 건전성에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수출 중심 기업대출의 경우 대출 상환 여력 하락에 따라 은행들의 연체 채권 상각과 매각, 충당금 적립 부담이 커지게 되는 겁니다. 이에 따라 은행권은 연말과 내년 상반기까지 기업대출 건전성 관리에 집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경제TV 이연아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서 국내 건설사들의 소형 모듈 원전 시장 진출에 기대와 우려의 목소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SMR 사업 추진에 적극적이라 반길 만한 상황이지만 자국 우선주의를 내세우고 있는 만큼 우리 기업들은 더 치열한 경쟁에 놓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지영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서 국내 건설사들은 해외 수주에 대한 걱정이 늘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자국 우선주의 기조로 해외 기업에 대한 지원을 줄일 걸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부는 SMR 사업을 키운다는 복안이지만 트럼프 당선으로 쉽지 않은 상황이 전망됩니다. 대통령실은 지난 5일 윤석열 대통령 임기 반환점 정책 성과 발표에서 SMR을 비롯한 신규 원전 건설을 통해 국내 원전 생태계 복원과 원전 수출을 동시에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도 에너지 정책에서 인공지능의 도입을 강조하는 등 SMR 개발에 적극적인 모습이지만 해외 기업들에게 자리를 얼마나 내줄지가 관건입니다.
미국에서 SMR 사업들을 많이 확장한다고 하더라도 국내 중심으로 가져갈 것이고 해외 업체들이 미국에 진출하거나 해외 시장에서 경쟁을 할 때 경쟁이 좀 더 치열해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국내 건설사들은 발빠르게 SMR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은 미국 뉴스케일 파워에 7천만 달러를 투자하고 인력 교류와 기술 협력을 추진 중입니다. 지난 7월엔 미국 3사와 루마니아 SMR 기본 설계를 공동으로 진행한 바 있습니다. 현대건설도 미국 원전기업 홀텍과 독점 계약을 맺으며 원전 value chain 프로젝트에 합류했습니다. SMR, 원전 해체, 사용 후 핵연료시설 등 원전 생애주기 전반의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는 겁니다. DLENC는 미국 SMR 개발 기업인 엑스에너지와 기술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지난해 1월 엑스에너지와 핵심 기자재 공급을 위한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물가 상승률에도 못 미치는 부진한 수익률을 낸다며 시장에서 많은 공격을 받고 있는 퇴직연금. 최근 실물 이전이 시작되면서 운용 전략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뜨거운 상황인데요. 증권업계에선 로보 어드바이저 기반 일임 서비스 관련 상담이 인기를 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보연 기자입니다.
지난달 31일 퇴직연금 갈아타기 서비스가 시작되면서 퇴직연금 운용 전략이 직장인들의 최대 관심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엔 금융 문맹 탈출해보려고 하는데 퇴직연금 포폴 부탁해. 퇴직연금 어떻게 굴릴까요? 지금까지 재테크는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 해보는데 주식 사듯이 사면 되나? 등 퇴직연금 관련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금융사 이동이 쉬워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세우고자 하는 연금개미들이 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문제는 급변하는 금융환경 속에서 개인 투자자가 주식, 채권, 부동산 등 자산을 배분해 수익률을 높이는 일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그간 가입자들은 원리금 보장 상품에만 투자해 수익률이 저조하다는 지적이 제기됐고, 금융당국은 이에 대한 해법으로 RA를 활용한 퇴직연금 일임형 혁신 금융서비스를 내놓았습니다. 시장엔 다음 달 11일부터 시범적으로 도입됩니다. RA는 로봇과 투자 전문가의 합성어로 인공지능 알고리즘, 빅데이터 분석 등을 기반으로 개인의 투자 성향을 반영해 자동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뒤 매수, 매도까지 진행해주는 서비스를 뜻합니다. 장점은 변동성이 높은 장세에서도 휴먼 리스크 없이 흔들리지 않는 자산 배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퇴직연금 자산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개미들의 수요를 충족시켜주는 길이 열린 겁니다. 실제 증권사 창구에는 일임형 서비스에 대한 가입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점심시간 동안 상담이 가능하냐는 문의가 잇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퇴직연금은 수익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낮은 금리 예금 대신 글로벌 우량 자산에 투자하고 싶습니다. 직장이다 보니까 시간도 부족하고 금지도 부족해 전문가한테 맡겨서 운용하고 싶습니다.
퇴직연금 운용의 중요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RA가 투자 경험이 부족한 개미들의 잠자고 있는 퇴직연금 수익률을 올려줄 구원투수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서울경제TV 김보연입니다.
네이버가 올 3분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지난 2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또 갈아치웠는데요. 광고와 쇼핑, 핀테크 등 핵심 사업 부문에서 두 자릿수 매출 증가폭을 달성하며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수빈 기자입니다.
네이버가 올 3분기 5,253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38.2% 증가했는데 분기 기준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네이버는 지난 2분기에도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3분기 매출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1% 늘어난 2조 7,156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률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8%포인트 상승한 19.3%를 기록해 코로나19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네이버의 영업이익률은 2021년 3분기를 기점으로 하락세로 돌아선 뒤 지난해 1분기 최저점을 찍고 서서히 반등해왔습니다. 네이버는 검색과 광고 사업의 호조가 고른 매출 증가를 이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색을 담당하는 서치 플랫폼 사업은 숏폼, 피드 서비스를 활용해 체류 시간을 늘리고 타겟팅 고도화를 통해 광고 상품을 개선한 점이 사업 호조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서치 플랫폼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1% 증가한 9,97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10분기 만에 두 자릿수 성장률을 회복한 겁니다. 커머스의 경우 전년 동기 대비 12% 상승했고 핀테크 부문은 13%, 컨텐츠는 6.4% 뛰었습니다. 특히 핀테크 부문의 네이버페이 결제액은 작년 동기 대비 22.1% 성장한 18조 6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최수연 네이버 대표는 AI와 데이터 기반으로 검색을 강화하고 이용자 관심에 맞는 초개인화 서비스를 각종 분야에 적용 확대하면서 플랫폼 고도화를 이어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이버는 앞으로 플레이스, 지도, 부동산, 디지털 트윈 등 온오프라인 경험에 생성형 AI를 적용하면서 미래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이수빈입니다.
100여일에 걸쳐 진행된 배달앱 수수료 상승안 논의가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배달앱들이 제시한 방안이 중재 원칙에서 벗어나면서 정부는 오는 11일까지 추가 검토와 수정안을 요청했습니다. 이혜연 기자입니다.
배달 플랫폼과 입점업체가 배달 수수료 등 상생안을 위한 최종 논의에 들어갔지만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배달앱 3사가 제시한 상생안에 대해 공익위원들은 당초 협의체 출범 취지에서 벗어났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정희 상생협의체 공익위원장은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지난 7일 진행한 마지막 11차 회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앞선 회의의 핵심 쟁점은 입점업체의 수수료 부담률이었습니다. 현재 배민과 쿠팡이츠는 수수료율 9.8%, 배달비 1,900원에서 2,900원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양사는 이날 수수료를 차등 인하하는 대신 배달비를 일부 인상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배민은 거래액 기준으로 상위 30%, 80%, 하위 20% 등으로 나눠 수수료율 2%에서 7.8%, 배달비는 1,900원에서 3,400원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쿠팡이츠의 경우 6개 구간으로 보다 세부적으로 나눠 수수료율은 2%에서 9.5%, 배달비는 2,900원으로 단일화하고 상위 50%에 대해서는 할증 비용을 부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이 내놓은 상생안은 정부 측이 제시했던 수수료율 6.8% 수준에 못 미칩니다. 이에 정부는 양사에 오는 11일까지 상생안 추가 검토와 함께 수정안을 요구했습니다.
공익위원들이 제시한 중재 원칙에 가까운 수준의 상생 방안을 새롭게 제시할 것을 요청드렸고요. 현재 상생 방안에 대해 개선할 부분이 없는지 검토를.
공익위원들은 중개수수료 평균이 6.8%를 넘지 않을 것, 매출 하위 20%에는 2% 적용, 최고 수수료율은 현행보다 낮을 것, 배달비는 현 수준인 1,900원에서 2,900원 정액제 유지, 무료 배달 사용 홍보 중단 등을 중재 원칙으로 세웠습니다. 다만 공익위원들이 요구하는 수준에 부합하는 새로운 안이 나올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관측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혜연입니다.
보험금 청구권을 신탁에 포함하는 내용이 담긴 개정안이 다음 주부터 시행됩니다. 사망보험금이 신탁재산으로 허용되면서 보험금 분쟁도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생명보험사들은 보험금 청구권 신탁관리 시작을 선점하기 위해 연계상품 준비 등 채비에 한창입니다. 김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12일 시행되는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안에 따라 보험금 청구권이 신탁재산으로 허용됩니다. 그동안 국내에선 보험성 재산은 신탁이 허용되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사망보험금도 금융회사에 신탁해 피상속인이 원하는 수익자와 지급구조로 보험금을 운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갑작스러운 사망이나 치매 등 만약의 상황이 발생할 보험금 분쟁을 방지하고 지정해둔 수익자에게 보험금이 지급되도록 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수십 년간 연락을 끊고 살던 가족이 사망보험금 상속을 요구하거나 어린 자녀를 위해 남긴 보험금을 이혼한 전 배우자가 가로채는 경우 등을 막는 안전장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망보험금이 3천만 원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종신보험에 가입한 대부분의 소비자가 보험금 청구권 신탁을 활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수익자는 직계 존비속이나 배우자로 한정되고 피상속인은 수익자의 수령 시점과 지급 방식 등을 정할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기준 국내 생명보험사 22곳의 사망담보계약 잔액은 약 883조 원. 내년 초고령화 사회 진입을 앞두고 노후재산 규모도 증가하고 있어 향후 신탁에 대한 수요는 더욱 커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종신보험 등 장기적인 자산운용에 강점이 있는 생명보험업계는 신탁업 시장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생보사들이 주력 상품 중에 하나가 종신보험이잖아요. 그 사망보험금을 전제로 해서 신탁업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종신보험 등 생명보험 상품과 이 신탁업의 연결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가 더 일어날 수 있을 거다.
현재 종합재산 신탁업 자격을 획득한 생명보험사는 5곳. 사망보험금 신탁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상품과 서비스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소비자 효익도 늘어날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김도아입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이 화성시 미래도시 비전 과학기술인재 특별시 화성을 선포했습니다. 정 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2025년 예산 규모 총 예산 3조 5,027억 원 편성, 일반 회계 세입 예산 현황, 세출 예산 주요 사업 구축 등에서 향후 진행될 계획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2025년 특례시 승격과 함께 과학기술인재 특별시 화성 4대 목표 핵심 키워드로 과학기술원 통합연구거점 구축, 화성과학고, 화성마이스터고 설립을 통한 과학기술인재 특화교육, AI 미래도시를 위한 과학기술 교육 확대 비전을 실천해 나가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화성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도시라면서 국제 테마파크를 조성하면서 도심 항공교통 UAM 버티포트 구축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정유사 4곳 중 3곳이 3분기 적자를 기록한 가운데 석유화학업계도 3분기 실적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국내 석유화학 빅4 중 3사가 적자를 봤는데 4분기 전망도 불투명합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국내 빅4 석유화학 기업 중 3곳이 3분기 적자를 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3분기 매출 5조 2,002억 원, 영업손실 4,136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LG화학 석유화학 부문은 매출 4조 8,130억 원, 영업손실 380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한화솔루션 케미칼 부문도 매출 1조 1,886억 원, 영업손실 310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금호석유화학만 3분기 매출 1조 8,279억 원, 영업이익 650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석유화학업계의 불황은 제품과 원료의 가격 차이인 스프레드가 낮아진 탓이란 분석입니다. 중국이 범용 석유화학 제품 자급률을 높이면서 중국향 수출이 줄어들었고 전체 시장이 공급 과잉 상태가 된 것. 수요 회복 지연이 제품 가격 하락으로 이어져 마진이 줄어든 겁니다. 코로나19 시기 때만큼 해상운임이 올랐고 환율 하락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문제는 4분기 전망도 불투명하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신증설 물량이 가동되며 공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석유화학 제품 원료인 원유 가격이 하락세를 타며 스프레드가 개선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여기에 중국 경기부양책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경기부양 효과로 석유화학 제품 수요가 늘면 제품 가격을 낮추지 않아도 돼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위클리비즈 이수빈입니다. 과음 후 해장을 책임지는 마라탕이 있다면 어떨까요? 숙취해소 브랜드 상쾌한과 오뚜기가 손을 잡고 상쾌한 얼큰 마라탕을 출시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뜨끈하고 얼큰한 국물 맛 덕에 마라탕을 해장 음식으로 많이 찾곤 하는데요. 이 점을 착안해 두 브랜드가 숙취 해소용 마라탕이라는 이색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상쾌한 얼큰 마라탕에는 과음 후 간 건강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헛개나무 열매 추출액도 들어있는데요. 간편식 형태로 출시돼 숙취로 지끈거리는 머리를 붙잡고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술 약속, 다음날 속풀기 음식으로 상쾌한 얼큰 마라탕 한 그릇은 어떨까요? 올해 수능 선물은 맛있는 죽 한 그릇 어떠세요? 다음 주 수능 시즌을 맞아 유통계에선 수능 응원 상품 출시가 한창입니다. 본죽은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을 담은 불낙죽 메뉴를 선보였는데요. 그간 수능 선물로는 많은 인기를 끌지 못했던 죽에 특별한 이름을 붙여 응원의 뜻을 더한 겁니다. 또 불고기와 낙지를 듬뿍 넣어 수험생에게 꼭 필요한 영양과 맛도 동시에 노렸다고 하네요.
편의점 CU도 수능 대박을 기원하는 상품 출시에 나섰습니다. CU는 찹쌀떡을 넣은 떡하니 붙어라 도시락, 정답만 찍으라는 뜻을 담은 콕 찍어 소시지 볶음밥을 출시했는데요. 다 먹으면 도시락 용기 안쪽에 적혀있는 응원 문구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느새 코앞으로 다가온 수학능력시험, 수험생분들이 그간 준비해온 실력을 다 발휘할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해 보겠습니다. 추워진 날씨, 겨울옷 사려다가 가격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유통업계에서 1만 원 이하의 초가성비 겨울옷 제품들이 잇따라 출시해 가성비 겨울옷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이소는 기모 후드티를 5,000원에 판매하는데요. 회색 무지 색상의 기모 안감을 넣어 따뜻함도 챙겼습니다. 이마트의 패션 PB인 데이지는 역대 최저가로 여성 니트를 내놨습니다. 9,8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색상도 8종류나 준비돼 있어 원하는 색상의 라운드넥 니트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GS25는 100% 오리털 경량 패딩 2종을 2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의 겨울옷들 덕분에 더 슬기롭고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태제과의 대표들과 갤럭시 버즈가 만났습니다. 해태제과는 삼성전자와 함께 에이스와 OS 패키지를 그대로 구현한 갤럭시 버즈3, 버즈3 프로 케이스를 내놨습니다. 색깔은 물론 뜯는 곳과 봉제선까지 실제 그대로 구현했는데요. 이번 협업은 삼성전자가 먼저 해태제과에 제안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오래된 브랜드 이미지를 벗고 신선하고 재밌는 느낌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는 마음에서 협업이 성사됐다고 하네요. 해태제과는 버즈 케이스뿐만 아니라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도 선보였습니다. 보조 배터리 업체 미니덕트와 협업해 OS 상징인 초코무늬를 그대로 넣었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사면 OX 한 박스를 그대로 증정하는 이벤트까지 있다고 하네요. MZ세대를 비롯한 펀슈머들을 겨냥한 재밌는 협업 제품, 앞으로 또 어떤 제품들이 나올지 기대되네요. 위클리비즈였습니다.
서울경제 뉴스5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